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일본 스포츠 문화 전문지 The Answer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제목은 유도 금 울프, 패한 한국 선수가 손들어주며 칭찬, SNS 울림, 이게 올림픽 열전의 박수입니다. 도쿄올림픽 유도 백 킬로그램급 결승에서 일본의 울프아론에게 석패한 한국 중량급의 자존심 조구함 선수가 경기 직후 보여준 행동에 일본 누리꾼들이 크게 감명받은 모습인데요. 선플 속에도 편견을 가진 모습을 완전히 숨기지는 못하는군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이십구일 도쿄올림픽 유도 남자 백 킬로그램급 결승에서 울프아론이 한국의 조구함을 꺾었다. 올림픽 첫 출전에서 획득한 금메달이다. 긴 연장전 끝에 울프의 한판 승이었으나 열전 후에는 서로를 칭찬하며 인사했다. 조구함이 다가가 손을 내밀었고 서로 포옹한 끝에 이긴 울프의 왼팔을 조구함이 잡아 높이 쳐들었다. 손가락 포즈도 만들어 칭찬을 이어갔다. 이런 우정의 장면이 나오자 트위터에는 감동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조구함 선수의 칭찬은 아름다웠다. 이거야말로 올림픽. 진정 두 사람 모두에게 금메달을 주고 싶다. 지더라도 제대로 상대를 칭찬하는 조구함의 마음가짐이 훌륭하다. 내가 보고 싶었던 한일 대결은 이것 등의 반응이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좋아, 져서 감정이 고조되어 있을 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건 훌륭한 것 같아. 둘 다에게 박수. 이런 멋진 선수가 나왔으면 좋겠다. 한국 측은 이런 선수의 발목을 잡지는 말아줘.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제대로 상대를 존중하는 선수도 있습니다. 재밌는 경기 보여줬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한국 사람이 있는데 정말 괜찮은 사람이거든요. 친절한 데다 배려심도 있고 겸손하며 잘 들어주고 웃어줍니다. 물론 일도 잘합니다. 역사 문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조국을 사랑하지만 일본에 대한 존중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리한 희망일지도 모르지만 그 같은 한국인이 많아진다면 나라끼리도 조금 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 텐데 하고 여러 번 생각했습니다. 일본인이라도 어쩔 수 없는 인간성을 가진 사람도 많이 있어요. 오랜 경쟁자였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아주 좋은 장면이었다. 한국에 대해서는 유감스러운 이야기도 많지만 이건 예를 갖춘 훌륭한 선수의 행동이므로 일본에서도 제대로 칭찬하자.
한국에도 그처럼 공정한 선수가 있다. 다른 무례한 선수나 국민은 본받아야 한다. 일본인은 이런 선수에게는 진심으로 칭찬을 보낸다. 탁구 시합에서 한국의 티비 중계에서 무례한 행위를 했다는 보도가 있는데 부끄럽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격투에 패했는데도 곧바로 상대를 찬양하는 한국인이 있다니 깜짝 놀랐다. 게다가 상대는 일본인, 한국인이라도 그는 매우 호감이 간다. 양궁 선수들도 그랬지만. 훌륭합니다. 조구함 씨도 승부 후의 쿨함 보기 좋네요. 다른 한국 선수들도 그랬으면 좋겠다. 마지막에 외면하는 사람은 가끔 있지만 그건 아니지. 설마 조 씨가 모국에서 이번 경기가 끝난 뒤의 이 기막힌 행동에 비난을 받지는 않으리라 믿는다. 제발 부탁드려요. 스포츠 올림픽은 이랬으면 좋겠다. 결승에서 졌으니 굉장히 억울했겠지만 승자를 존중하는 모습은 훌륭했다. 정정당당하게 싸우고 나면 됐지. 늘 이랬으면 좋겠다. 이런 선수는 정말 좋다. 올림픽 특유의 좋은 장면을 보여준 조구함, 한국의 스포츠맨십을 칭찬한다. 한국 국민과 방송이 이 장면을 비난하거나 개인적으로 공격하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한국과 중국에는 나라가 오랫동안 세뇌해 주입된 증오의식이 있다. 단순한 사고를 가진 사람일수록 훨씬 그렇다고 하면 실례일까? 이것만은 어쩔 수 없다. 보기 싫은 행동보다 이렇게 칭찬할 수 있는 행동이 옳은 게 당연한데 그나마 국민이 먹칠을 해버리니 기가 막혀 말도 못하는 나라는 있다. 이것을 보고 정말 한국 선수지만 칭찬하고 싶었습니다. 확실히 여러 가지로 뒤죽박죽인 나라지만 이렇게 저도 이긴 사람을 칭찬하는 일을 해준 것은 감사하고 훌륭합니다. 모두 싸잡아 비판받기 쉬운데 훌륭한 선수도 역시 있군요. 그는 유도인으로서의 면모로 예절을 중시했다. 져서 하물며 일본에 져서 필시 분했을 텐데 그 후의 대응은 칭찬받을 만하다. 스포츠맨으로서, 선수로서, 사람으로서 이래야 한다고 보여주었다. 한국 언론은 본받길 바란다. 진 상대도 기분 좋을 정도의 멋진 한판이었습니다. 원래 조구함은 훌륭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만 이 한판이라면 누구나가 울프 선수를 칭찬하고 싶어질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모두가 기분 좋아지는 경기는 좀처럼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계를 보고 상황을 알고 있는 한국인은 확실히 이런 태도를 취할 수 있다. 한국이나 중국이나 태어나서 한 번도 자기 마을을 나간 적이 없는 가난한 인간이 반일 교육에 파묻혀 애국만 요란하게 강요당하니 그렇게 된다. 차근차근 세계를 자기 눈으로 본다는 것은 중요하다고 느낀다.
이렇게 개인으로서 훌륭한 선수에게는 정말로 건투를 치하하고 싶다. 오히려 이런 훌륭한 선수가 나온 나라나 다른 선수의 행동은 유감이다. 명승부였고 결승에서 일본인에게 진 직후에 상대를 높일 수 있는 조구함은 정말 훌륭했다. 원래대로라면 보통의 행위다. 하지만 용기 있는 행동이었다. 한국에서는 반일인 척하지 않으면 자신뿐만 아니라 친족까지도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한다. 한국 국민이 그놈 친일이라며 비난하고 탄압할까봐 걱정이다. 좋은 경기였습니다. 한국과는 이기든 지든 뒷맛이 개운치 않다고 생각했는데 조구함의 경기 후 행동에 감격했습니다. 져서 낙담하고 있는데도 승자를 존중하는 것 바로 스포츠맨 정신의 표본이죠. 보길 잘했다. 두 분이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한국 국민에게도 친일은 있다고 생각하고 유도를 연마한다면 일본의 유도를 리스펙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일본 유도 대표팀의 올림픽 압박감도 유도를 한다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유효가 없어져 소극적으로 도망가면 지도 삼 회에 승부가 날 수 있지만 어지간한 일이 없는 한 결승에서는 지도 승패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스태미너 승부에서 힘이 다할 때까지 유도를 하고 사투를 벌이고 있으니 지더라도 납득할 것이다. 좋은 룰 개정이라고 생각한다. 야구 마운드에 국기를 꽂는 패거리도 있고 이런 한국 선수도 있다. 특히 일본 무도의 정신은 선수 공통의 존중, 수십 년이 지나도 친구다. 포르투갈 선수들도 친절하고 좋은 사람들 같았다. 확실히 훌륭한 모습이라고 생각한다. 옛날에는 이런 광경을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올림픽이 사업이 되면서 이상해졌다. 그리고 다른 나라 선수들이 하면 별로 화제거리가 되지 않는다고 본다. 한국 선수들이 했기 때문에 꽤 이야기거리가 됐다고 생각한다. 돌쇠 한마디. 국민들이 비난할까봐 걱정이라네요. 선플 폭탄이지만 왜곡된 시선은 여전하군요. 스포츠 정신이 뭔지 확실히 보여준 조구함 선수 더 큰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